출애굽기 5장 22절부터 6장 13절까지 묵상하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야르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하나님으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전능의 하나님으로 나타났으나 나의 이름을 여호와이로는 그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였고
나타나지 않고 그들이 거주하던 땅을 그들에게 주어 그 영광을 하게 하더니
이제 애굽 사람이 종으로 삼은 이스라엘 자손의 신음소리를 내가 듣고 나의 언약을 기억하노라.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청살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너희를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백성으로 맹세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하라.
모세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하나 그들이 마음의 상함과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들어가서 애굽 왕 바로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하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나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거든 바로가 어찌 믿으리이까. 나는 이미 능한 자니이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과 애굽 왕 바로에게 명령을 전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시니라.
가혹한 노역이 시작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와 아론을 적대시하고 또 오히려 저주까지 하는 상황 속에서 모세가 한 일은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일이었습니다. 도라와 아론에 대해는 기도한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모세가 우리들에게 이런 어려운 상황이 일어났을 때 해야 될 일이 무언가, 기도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속상해서, 물론 마음에 있는 걸 다 토해놓는 게 기도이기 때문에 어찌하여라는 말을 두 번이나 쓰고 있죠. 어찌하여, 아무 이유 없는, 이 무슨 이유로, 내가 생각할 때 이런 일이 일어나서는 안 되는데 어떤 까닭으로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됐습니까? 하나님께 항의하는 내용이죠. 잘 되게 해주신다고 했는데 어떻게 해서 이렇게 잘 안 되는 일로 행하게 돼서 백성들은 학대를 당하고 또 나를 보내서 그런 일을 만들어내게 하셨습니까? 나를 보내셨나이까? 이게 더 근본적인 모세가 가지고 있는 상처죠. 나를 보내서 좋은 일을 하게 하신다고 해놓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든지 또 좋은 일을 했는데 그 결과가 좋지 않게 나타났을 때 얼마나 당혹스럽고 당황하고 또 두려움이 생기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전도를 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교회 나와서 얼마 안 돼가지고 무슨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얼마나 마음에 어떤 상처라든가 하나님에게 대한 당황하는 그런 마음이 일어나겠습니까? 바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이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계속 6장 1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계속 하나님이 모세를 설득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설득하시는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의 설득하시는 일에 잘 우리가 따라가야 길이 열리는데 끝까지 반항하면 거기에 길이 이제 없어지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부터 계속해서 읽어보면 하나님은 모세를 설득하시느라고 굉장히 바쁩니다. 모세가 제대로 하나님 말씀에 이제 설득이 돼서 하나님 뜻대로 가서 말만 전하면 되는데, 말만 전하는데 일이 잘 안 되거나 또 오히려 더 상황이 안 좋아지니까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서 모세는 아주 죽을 지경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일을 할 때 신나게 아주 멋지게 일이 일어나면 얼마나 재밌겠습니까? 네, 그렇지 않을 수 있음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계속 모세의 그 마음의 불편함과 또 상처받은 마음을 계속 말씀으로 치료해 주십니다. 6장 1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다음에 10절에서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다음에 6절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전해라 말씀하시죠. 내가 하는 일을 이제 내가 강한 손으로 일할 텐데 너가 이제 보게 될 것이다. 절대로 나는 약하지 않다. 그러면서 나는 뭐라고 그랬어요? 나는 여호와다 그랬습니다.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인데, 스스로 있는 자라는 뜻은 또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어떤 것에도, 그 어떤 사람에게도 영향을 받지 않는 그런 존재라는 뜻입니다. 이 스스로 있다라는 말은 완벽한 존재다, 부족하지 않다, 충만한 존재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므로 완벽하고 충만한 존재이신 스스로 있는 하나님이 바로를 어떻게 손대시는지 이제 네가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이나 이삭과 야곱에게는 전능의 하나님, 이 전능의 하나님을 히브리어로 말하면 엘 샤다이라는 뜻인데, 엘. 이제는 내가 그런 전능의 하나님으로 엘샤다이로 나타나는 게 아니라 스스로 있는 하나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나타나게 될 것이다. 스스로 있는. 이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만들었고 누군가에 의해서 존재하게 되지 않습니까? 뭔가에 의해서 유지가 되고 그것이 보존될 수 있습니다. 스스로 있을 수 있는 존재는 아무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뭔가에 의해서 존재하고 뭔가에 의해서 힘을 얻고 또 살아가지 않습니까? 우리 존재 자체로는 이 땅에 살 수 없는 것인데 하나님은 그러한 분이다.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다음에 언약을 내가 기억하는데 이것은 무슨 뜻이죠? 나는 약속을 반드시 이룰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 상태에 의하여 나를 의심하거나 또 네가 이렇게 기가 죽어서 코가 쭉 빠져 있을 필요가 없다. 내가 할 것이다. 그것을 모세에게 계속 말씀하시면서 어떤 용기와 담대함을 심어주고 계십니다. 바로 이것이 믿음을 계속해서 키워주시고 성장시켜주시고 믿음을 다시 세워주시는 하나님의 돌보심이죠. 말씀으로 계속 이 믿음을 세워주십니다. 말씀.
현재 일은 믿음이 없는 일로 자꾸 만들어져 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믿음을 가져라 라고 반대로 말씀하시죠. 우리들의 현재 상황과 모습이 믿음을 가질 수 있을 만큼 좋아지면 말씀하지 않아도 믿음이 강해질 것 같은데, 믿음이란 좋은 환경 속에서 생겨지는 그런 마음의 상태가 아니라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기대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모세에게 그 믿음을 지금 계속 심어주고 계시고 우리들에게도 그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자, 이렇게 내가 이런 존재고 이렇게 일을 할 것이니 네가 마음에 나를 인정하고, 자, 그러면 그 다음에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말을 하여라. 나는 여호와다. 이걸 먼저 말해라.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에서 건져낼 것이다. 해방시켜 줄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너희들을 건져낼 것이다. 자, 거기서 근데 특별히 속량하여라는 말이 있죠. 속량하여라는 말. 속량이라는 말은 값을 주고 값을 치르고 다시 가져오다 그런 뜻입니다. 빚을 갚다 뭐 그런 뜻도 있습니다. 빚을 갚다. 채무를 해결하다. 자, 그런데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그랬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오시는데 큰 심판들로 속량하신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힌 애굽 사람들에게 그대로 다 갚아주시고 그 값을 치르시고 애굽 사람들에게, 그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내 주신다 그 뜻입니다. 그래서 이 말을 오늘 우리들에게 적용하면, 내가 누군가에게 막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했어요. 나중에 우리가 참고 견디면 하나님이 그 모든 상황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때 그 사람이 내게 행한 모든 악한 일 그대로 그 사람에게 갚아주시고 나를 자유롭게 이렇게 이끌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수를 갚으려고 애쓰지 말고 내게 맡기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도 네가 맞대응하지 말고 축복기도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내가 나중에 고스란히 그대로 2배, 3배로 더해서 갚아주고 내가 너를 자유롭게 만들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상황을 속량이라는 단어로 표현하셨습니다. 원수 갚아주시는 일.
피해 당한 일을 그대로 다시 되돌려 주시면서 나의 모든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는 이것을 속량이라고 표현하셨습니다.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속량받은 사람들이죠. 죄값을 예수님이 다 치러주셨습니다. 죄값이 뭡니까? 사망, 죽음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들의 죄값을 치르시고 속량해 주셨습니다. 단지 그 죄값이 어떤 경우에만 치러집니까? 회개하는 경우에만 죄값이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마련해 놓으신 그 사망이라는 죄값이 나를 위해 지불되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은 죄값을 다 속량해 대신 치러 주심으로 나는 죄에서도 자유로워지고 죄값에서도 자유로워집니다. 완벽한 자유죠. 이것이 회개의 능력이고 회개의 결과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이 속량이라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이 아무리 나를 용서해 주셨다 할지라도 죄값이 안 치러졌기 때문에 아직 완벽한 자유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의 이 속량해 주시는, 대신 값을 치러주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이 얼마나 엄청난 은혜입니까? 우리는 용서해 주세요, 잘못했어요, 그래서 용서받는 거로 끝난다고 생각하는데 거기에 죄값이 치러지는, 죄값이 치러줘야 완벽하게 모든 죄가 해결되죠. 그래서 이제 채권자에게서 풀려나지 않습니까? 이 속량이라는 단어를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악한 일을 행한 사람도 하나님이 다 나중에 갚으시면서 나를 자유롭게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는구나. 속량. 자, 근데 다시 한번 확인하면 죄의 값은 사망인데 육체적인 사망이 아니라 영적인 사망입니다. 왜 영적인 사망이냐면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내 안에 영이 죽어갑니다. 내 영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또 돌보심으로 내 영이 살아날 수 있습니다. 성경책을 열심히 읽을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셔야 그 말씀이 내게 들어와서 내 영의 양식이 됩니다. 하나님 관계가 끊어져 있으면 아무리 성경 공부 열심히 하고 성경 큐티를 100번, 1000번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말씀이 내게 영의 양식 되도록 와서 소화 효소로 이렇게 역사해 주지 않기 때문에 말씀이 소화가 안 되니 내게 아무런 능력과 힘이 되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 사망 권세 안에 있는 모습입니다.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졌으니까.
사망이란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져서 내 영이 이제 고아가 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회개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7절 이하에서 계속 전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9절에 있는 것처럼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마음이 상해 있습니다. 마음이 지금 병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현실 또 실제적인 가혹한 노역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하는 말을 듣지 않습니다. 말이 들어오지 않겠죠. 우리를 잘 되게 해주겠다고 하더니 가서 엉뚱한 일이 일어나서 모세도 못 믿고 아론도 믿지 못하고 하나님도 믿지 못한다. 하나님 하시는 일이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참 기가 막힌 현상이죠. 기가 막힌 상황입니다. 왜 이렇게 하시는가? 하나님 뜻과 계획이 있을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 이런 과정 속에서 깨닫게 되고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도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를 또 이런 일을 통해서 깨닫고 알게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언제나 일을 시작할 때 좋은 쪽으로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쪽으로도 행하는데 그것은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를 정확하게 알도록 하기 위해서라는 것. 여호와께서 다시 하나님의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럼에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전히 지금 안티 쪽으로 나가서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데 내버려 두고 이제 바로에게 들어가 다시 얘기를 하라고 지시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이제는 앞에서 6장 1절에서 5절까지 하나님이 설득하셨잖아요. 그래서 마음이 풀어져 가지고 백성들에게 가서 얘기를 했더니 백성들이 듣기는커녕 오히려 막 더 성질내고 반대쪽으로 돌아서니 다시 또 이 모세의 마음에 상처가 막 생겼습니다. 엄청난 상처가 생겨서 바로에게 들어가 말하라 그랬더니 모세가 대듭니다. 13절에 모세가 12절에 하나님께 대들어서 이스라엘 자손도 내 말을 듣지 않는데 가까운 하나님 백성이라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 아는 백성들도 내가 전하는 하나님 말씀이 이렇다라는 말도 안 듣는데 저 이방인 바로가 내가 전하는 말을 듣겠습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 나는 입이 둔한 자입니다 라는 말은 나보고 어떡하라고요 그런 뜻이에요.
나에게 무슨 웅변적인 능력, 다른 사람을 설득 잘하는 그런 대단한 능력을 주셔서 그렇게 하면 몰라도, 그러니까 옆에서 아론이 아무리 말을 잘해도 본인이 하지 않기 때문에 답답하겠죠. 그렇죠? 본인이 직접. 그러니까 내 혀 좀, 내 능력 좀 제대로 주셔서 간접적으로 아론에게 전하게 하지 말고 내가 좀 속 시원하게 내가 하고 싶은 말들을 좀 전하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지금 아론과 이 하나님이 얼마나 엄청나신 분인가를 알게 되겠죠. 지금 모세가 전하는 말을 아론은 그대로 전합니다. 복사판으로. 근데 거기에 뭐가 빠져 있습니까? 지금 모세가 뭘 하고 싶어 하죠? 자기 해석, 자기 분석, 자기 평가, 자기 어떤 생각을 거기에 덧붙여서 막 속사포처럼 쏘아붙이고 싶은 거죠. 아론은 모세가 전하는 말 그대로 더하지도 않고 빼지도 않고 그대로 앵무새처럼 전하기만 하니까 속이 답답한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저 이 입을 좀 열어주셔서 말 좀 잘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하신 말씀을 덧붙여서 잘 해석하고 설명해서 잘 덧붙여서 이 바로를 좀 감동시킬 수 있도록, 움직일 수 있도록 저 좀 그렇게 써주세요. 그런 뜻이죠. 근데 여기서 하나님이 하고 싶으지 않은 게 뭡니까? 모세가 말을 잘해서, 그러니까 전하라고 하는 말씀에 뭔가 덧붙이든지 뭔가 더 설명을 더해서 좋은 설명이 되게 해서 바로를 감동시키고자 하는 그런 일은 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모세는 자기가 했다고 생각하겠죠. 하나님 말씀을 내가 잘 받아들이고 이해해서 해석해서 전했다고 생각하니까. 모세가 할 일이 뭐냐면 오직 하나님 말씀이 바로에게 전해지는 것, 그것만 하면 됩니다. 거기에 어떤 해석도 설명도 필요 없는 거죠. 모세가 할 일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전하면 되는 건데 모세는 그걸 답답해하고 속상해하고 그리고 자기는 더 이상 못하겠다고 절망과 고통을 가지고 하나님께 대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사, 여기 말씀하사는 한 줄로 나와 있지만 계속 설득하시고 재촉하셔서 결국 모세와 아론이 어기적 어기적 힘이 없지만 그대로 가서 말씀을 전하게 하고 명령을 전하게 하고 또 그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그 일을 진행하셨다.
그래서 오늘도 믿음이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것이다. 이걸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내 삶도 내 인생도 하나님이 하신다. 내가 하는 게 아니다. 그런 하나님을 향한 신뢰. 물론 실제적으로 업무를 하고 밥을 짓고 돈을 버는 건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해주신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마치 삽이나 곡괭이나 호미가 어떤 일을 자기가 잘 하고자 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주인이 쓰는 대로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일이 되어지는 것처럼 나도 마찬가지다. 내 인생의 모든 삶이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 알아서 해주십시오 라고 맡기고 신뢰하는 그런 믿음을 유지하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의 기도가 되시기 바라고, 마지막 한 가지, 하나님은 계속 우리를 설득해 가신다. 어떤 상황을 통해서, 일을 통해서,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우리를 계속 설득해 가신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도 아, 하나님 나의 믿음을 위해서 나를 지금 설득해 가시는구나, 나를 이해시켜 가시는구나, 깨달아야 되겠다. 그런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겸손함이 있을 때 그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이 더 성장해지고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를 깨닫고 알게 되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놀라우신 분입니다. 설득해 가시는, 나를 계속해서 권면해 가시는 하나님 오늘도 만나셔서 성도 여러분들의 믿음이 성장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